복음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부분을 살펴봤어요. 그러면서 이 복음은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복음이 있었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복음이 있었어요. 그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복음은 로마서와 고린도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, 그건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셔서 영원한 생명의 하나님 나라 가는 길을 열어주셨다라고 하는 것. 복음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을 통하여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그리고 영원한 생명의 하나님 나라의 길을 열으신 것이다. 이것이었고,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주셨던 복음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라. 이것이 복음인데 이걸 너희가 믿어라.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? 우리는 선악과 먹고 죽은 인간인. 근데 이제 마지막 때가 다 되었다는 거예요. 하나님 나라 갈 때가 되었다는 거예요. 이 상태로는 하나님 나라 못 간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? 회개해라. 회개가 무엇입니까? 회개가 자신이 지은 죄를 회개하는 것이죠. 어떻게? 자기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주와 함께 죽음으로 회개의 세례를 받는 것이었죠. 그 주님이 오셔서 주신 말씀도 동일한 거예요. 회개의 세례를 받아서 하나님 나라 가자. 어. 그 얘기는 자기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주와 함께 죽음으로 어떻게? 주와 함께 살아서 영원한 생명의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부터 이루어서, 그래서 살아서 영원한 생명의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. 이게 이제 복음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.